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에스 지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히트짐 상인점 트레이너 도리스쌤입니다.
아까 이창훈 한다면서요? <laughs> 왜 계속 왜 계속 바뀝니까?
네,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제 카메라에.
이번 촬영하면 저랑 세 번째 촬영이거든요.
네, 벌써 세 번째예요.
네. 자, 그럼 오늘 배울 운동은 런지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런지 하체 운동 중에 이것도 꽃이라고 불리는 운동 중 하나죠.
맞죠? 대부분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스쿼트, 런지 동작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
어, 그렇죠.
네.
근데 저도 솔직히 런지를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중심 잡는 게 약간 좀 힘들다 해야 되나? 그렇다 보니까.
맞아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발이 뒤로 빠지고 이렇게 굉장히 불안정한 자세이기 때문에 이 자세 자체가 그래서 신경 쓸 것도 굉장히 많고 어느 정도 어 다양하게 운동을 포커스를 잡고 할 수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런지 자체가.
뭐 상체의 각도나 이런 다리의 넓이도 맞죠?
네. 뭐, 예. 상체 각도, 그 다음에 발바닥 무게 중심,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뭐 허벅지 앞쪽이 쓰이냐, 전체적으로 다리를 다 쓰는 운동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오늘은 우선은 힙을 조금 더 많이 쓸 수 있는 동작을 조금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여성분들한테도 좋고 이제 둔근을 잘 못 쓰는 남자들한테도 좋겠네요.
네, 맞죠. 네, 남자들도 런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스쿼트도 좋지만 스쿼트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런지가 조금 더 힙 범위를 좀 더 쓸 수, 더 잘 쓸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제가 요즘 느낀 게 뭐냐면 운동을 늦게 들어가서 죄송한데 <laughs> 둔근을 잘 못 쓰면 나중에 운동을 할 때 힘을 제대로 발휘를 못 합니다. 맞죠?
맞아요. 스쿼트 동작에서도 이제 앉는 동작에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힘을 제일 많이 쓰는 게 엉덩이거든요.
맞아.
둔근이 잘 늘어나고 힘을 잘 받아야 올라오는 폭발적인 힘을 잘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앉는 거는 되는데 올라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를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자, 그럼 제 런지 자세를
지훈 씨 런지 자세 하는 거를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자, 선생님 한번 보시면 뭐 다리 옆으로의 간격은 뭐 골반보다 살짝 넓게나 골반 정도로 잡아주시고, 예.
네, 골반 정도. 여기에서 봤을 때 골반 정도.
그리고 기본적인 자세가 이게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 정도로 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상체를 좀 더 세우고, 많이 상체를 그냥 숙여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상체를 좀 더 세워서 이런 식으로 런지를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이게 제일 기본인데 지금 무게중심이 동일하게 다 들어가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때요? 근데 지금 다리 떨려요.
다리 떨리는데? 네.
<laughs> 자, 일어나시고.
네, 네.
자, 우선은 제일 기본적인 스탠스는 발 넓이 자체는 요즘 한 보폭 정도로 딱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단 기본으로 상체를 세워서 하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체를 세워서 이렇게 기본적인 동작을 하게 되면 한번 앉아 보실래요? 어, 뒷발은 살짝 세우고 상체가 상대적으로 손은 이렇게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어느 정도 힙 범위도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지금 대퇴사두근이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네.
맞죠?
솔직히 여기가 더 많이 들어가요, 둘 다.
어, 뭐, 여기서 무게중심이 조금 더 이렇게 뒤쪽으로 약간 가게 돼서 지금 까치발 쪽에 힘이, 그 무게중심이 가게 되면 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지금은 대퇴사두근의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와. 어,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맞죠? 왜 이렇게 못하십니까?
어, 힘들어. 아니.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자, 아, 괜찮아요?
아, 아, 괜찮아요. 이거 대고 있을게요. 네, 오케이.
괜찮아요? 어, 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자, 거기서 우리가 중심이 여기 앞발 뒤꿈치로 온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보세요.
예. 아, 오!
상체를 숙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어, 반대다리로 해줘야 저 보일 것 같아요.
오! 어, 어, 알겠어, 알겠어.
네. 자, 반대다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래 자세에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네, 원래 자세에서 어, 앞발 뒤꿈치 여기 여기 힘을 중심을 조금 더 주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아, 우와!
그러면 아까보다는 상체는 살짝 숙여졌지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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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네.
자, 그러면 숙여졌지만 이 각도, 고관절의 각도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훨씬 더 얘들이 신장성 수축을 더 많이 해요. 그래서 어, 허벅지 뒤쪽이랑 그 다음에 엉덩이 쪽에, 둔근 쪽에 힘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그리고 올라올 때도 앞발 뒤꿈치로, 어이?
아, 올라오는 거구나.
자, 올라, <laughs> 올라올 때도 올라올 때도 이렇게 뒤로 밀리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 앞쪽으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요렇게 잡아주시고, 저 뒷발은 힘이 지금은 힙 위주로 할 때는 뒷발은 힘이 많이 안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오케이.
그냥 터치만 해준다 생각하고, 자, 그대로 천천히 앞발 뒤꿈치 범위로. 그렇지.
와, 엉덩이 쫙 늘어나는데?
그리고 엉덩이 누르 여기 엉덩이.
예, 와.
엉덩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고. 그렇지. 지금 앞발에 힘 많이 들어가죠?
네, 와.
오케이, 올라가고.
지금 한 번만, 한, 아, 잠시만요.
이렇게 어떻습니까? 네.
한 세 개만 보여주실래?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네.
와, 진짜 힘들어. 천천히 하니까.
자, 보면 일단은 다리는 정면에서 봤을 때는 골반 넓이로 이렇게 서주시면 되고, 런지 자세가 이제 뒤로 빠질 때 만약에 이렇게 겹치게 빠지면 안 돼요. 항상 골반 넓이 딱 유지하고, 어, 중심을 못 잡죠, 이렇게 하면.
아, 네네. 중심을 못 잡아서 그런 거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옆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골반 넓이에서 이제 일단은 잘 못하시는 분들은, 힙 자극이 잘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지면을 밟아준 상태에서 그냥 서 있다가 이제 자세를 잡지 말고 약간 발바닥을 밟아주면서 엉덩이를 살짝 위로 빼세요.
아,
요 정도. 그러니까 허리를 숙이는 게 아니고 고관절을. 그 다음 한 발을 딱 들어봐. 이렇게 그냥 버티면 여기 힘 들어갈 거예요, 엉덩이. 그 다음에 예, 뒤로 이렇게 터치만 해주고, 그러면 중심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 상태를 유지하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어, 알겠어.
어, 그러면 이제 엉덩이가 고관절이 늘어났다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네. 오케이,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어, 자세를 취한다면 이렇게 쫙 당기는 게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육이 버티면서 늘어날 때 힘을 훨씬 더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고관절을 잘 쓰시면 훨씬 더 이제 뒤쪽에 힘을 많이 받을 겁니다.
아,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세 개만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네, 벌써 마무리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얘기해야죠.
아, 네네.
자, 선생님 알려준 대로 하면 약간 들어서, 아니, 잠시만.
네. 아니 아니 다시 다시 골반 넓 골반 넓이로 딱 서서 엉덩이 살짝 뒤로 빼봐.
아, 그냥 이렇게 해서, 어, 엉덩이 살짝 빼고, 아유, 오케이.
어, 그리고 손은 이렇게 해줘야지. 어, 어깨 힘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그 상태에서 한 발 들어봐요.
그러면 버티는 엉덩이가 이제 지면을 어 버티잖아요.
아, 여기 힘이 들어요.
이렇게 엉덩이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허리는 숙이지 말고 요 고관절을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해서 터치 딱 해주시고 그대로 앉았다가, 그리고 아까는 제자리에서 했잖아요. 조금 더 엉덩이 자극을 주려면 우리 백 런지 하나 둘 백 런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렇지. 일어나면, 일어나면서 동시에 앞으로 가고. 그렇지. 하나, 똑같이 다른 발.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때 상체 각도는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허리가 숙여지지 않고.
아, 이렇게 서지 말고.
어, 어. 자, 자, 잘못된 자세를 한번 보여줄게요. 서고, 그렇지. 다시 뭐 내려가고. 어, 그게 아니라 유지를 한 상태에서 고관절만 쓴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땀.
네, 어, 일단 최대한 쉽게 어, 알려드린 거고.
어. 아, 진짜 숨이 찬데.
어, 진짜 땀 많이 흘리세요.
에, 저 <laughs> 아까 땀, 땀이 엄청나.
카메라 안 보이죠?
아니, 맨몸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맨몸으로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힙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뭐 힙 익스텐션, 단관절 운동을 많이 쓰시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런지 같은 이제 많은 관절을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더 힘을 많이 받는 운동을 먼저 해주시면서 하체를 많이 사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좀 지친 다음에 힙 익스텐션 같은 단관절 운동을 해주시면 훨씬 더 자극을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 런지 동작 힙에 집중해서 배워봤는데 제가 맨몸으로 하면서도 진짜 땀이 나거든요, 계속. 그래서 제가 연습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힙에 집중된 런지를 만들 수 있도록 연습을 하겠고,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 영상 일단은 런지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네. 맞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무게를 많이 들거나 뭐 스미스 머신이나 뭐 기본적으로 하체 루틴에 추가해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 힙에 집중된 런지도 한 번씩 해보시면서 여러분 몸에 익혀서 좀 더 탄탄한 둔근을 만들어서 모든 운동에서 폭발적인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MSG훈과
도리스키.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ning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